그 답을 드리지 않고 오전에 있었고 조금 전까지 있었던 여러 질의에서 여러 의원님들이 이 각종 자료에 대한 질문과 제기를 주셨는데 조금이라도 그 부분을 효율적으로 하는데 혹시 보탬이 될까 싶어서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려서 판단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예. 네. 말씀하시죠. 예. 네. 네, 먼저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예.
우선 그 김희정 의원님 등께서 주로 제기해 주셨던 중국 출입국 기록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사실은 애초에 취지가 조금 보시기 편하도록 제가 정리했던 취지에 있고 아까 말씀 주신 중국 국내 항공이 포함된 것은 그야말로 단순 오기로 확인되었습니다만은 저는 실제로 100 몇십 일의 체류 기록을 들어있기 때문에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동의를 해서 드릴 수 있는 방식이 기술적으로 만약 특정 시기, 그러니까 제가 중국에 유학한 시기에 해당해서 중국에 출입한 항공들에 대해서 출입국 기록을 공개해서 전달드릴 수 있다라는 기술적으로 출입국 관리소에서 그렇게 소팅을 해서 전달드릴 수가 있다면 그 전제에서 제가 동의할 용의가 있습니다. 그 이전의 시기까지 포함해서 다른 나라 다 간 것까지 제가 보여드릴 이유는 없지 않는가 싶어서 일단 그 말씀을 하나 드리고요. 그래서 그 첫째 말씀 드리고 두 번째로는 칭화대학에서 학업의 진정성 문제에 대해서 걱정을 해주셔서 그에 대해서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출입국 기록만으로 충분히 입증이 되리라고 봅니다만은 그에 더해서 아주 쉽게 아까 누가 말씀 주셨지만 칭화대학이 세계적인 대학이기도 하고 제가 다닐 때도 각국, 뭐 미국을 포함해서 각국에서 온 로여들도 있고 했는데 칭화대학의 성적표를 제가 차라리 보여드리면 어떨까. 근데 이것을 뭐 성적표를 위조할 수는 없으니까요. 근데 다만 왜 그럼 이걸 안 냈느냐 이러실 수 있는데 제가 고민했던 것은 이 성적표를 아시다시피 칭화대학 같은 데는 가서 띄어야 됩니다. 그래서 가서 띄지 않고는 방법이 없고 누구에게 동의해서도 되지 않아서 제가 갖고 있는 사본이 있습니다만 그걸 보여드려서 아, 이것도 가짜 아니야 이러실지 혹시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도 복사할 수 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혹시 그것을 보여드리면 판단에 도움이 되시겠는가 하는 걸 제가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로. 세 번째로 저희 아이에 대한 송금 문제를 문제 제기 주셨는데 우선 제가 말씀드린다시피 대전제로 제가 저 아이에 대한 학비 지원을 한 바가 새로운 가정을 이렇게 출발한 이후에 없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사실은 새로운 길을 걷고 있는 애들 엄마한테 그걸 요청할 수 있는 연락하는 방법조차 쉽지 않아서 두 가지 방법을 한번 제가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는 제가 제 계좌를 통해서 외환 송금이 나간 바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그게 없기 때문에 제가 보니 그런 외환 송금이 된 바가 없다는 확인증은 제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첫째. 두 번째로는 제가 여러 자료를 보다가 조금 전에 우연히 발견했는데 이거는 판단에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2020년인가에 국회에 이러저러한 모든 자료를 제출한 중에 저희 애엄마가 이메일로 저에게 친권이 조정되면서 실제로는 사실상 아이들이 함께 거주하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소만 일시적으로 있었지만 사실상 이거 친권과 상관없이 학비를 본인이 부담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국회에 소명한 자료가 있더라고요. 혹시 그것이 참고가 되시면 이 문제에 대해서 판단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혹시 그것으로 될지를 여쭤보겠습니다. 끝으로 아까 우리 주진우 의원님께서 질문 주신 마지막 2024년에 수입원이 어떻게 되느냐에서 제가 대출 문제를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 부분은 찾아보니까 명백하게 1억 8천 대출 일으킨 그 대출 그 기록이 그냥 있습니다. 필요하시면 그것을 전달해 드리면 어떨까 해서 우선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이미 정리될 수 있는 사안을 다시 굳이 논의하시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 5개에 대한 자료에 대한 문제를 말씀을 드리니 위원장님께서 지금 판단해 주셔도 좋고 나중에 판단해 주셔도 좋고 말씀 주시면 그에 맞게 저희가 자료 준비를 하겠습니다.
네. 네. 각